이 힘이 못 받쳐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일어나 주셔서 그냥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은, 자, 여기서 처음에 무릎이 아파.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밖에 못 버텨. 근데 이거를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점점 점점 점 내려가거든요. 어, 어, 어. 오케이. 자, 마지막 준비. 딱 십 초 갈게요. 아까처럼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내려갈 때 응가, 이렇게 되면 응가, 응가 다 묻잖아. 그쵸? 우리 자변기 응가 쌀 때 이렇게 싸잖아요. 이러, 이렇게 싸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엉덩이 뒤로 밀어주세요. 자, 준비. 천천히 내려갈게요. 오케이. 천천히 내려갈게요. 응가, 응가 하러, 응가 하러. 좀 더 엉덩이 뒤로. 엉, 그치, 그치. 모두들 엉덩이 살짝만 뒤로 빼세요. 다들 엉덩이, 아까 내가 했던 것처럼 엉덩이 뒤로. 오케이, 십 초 갈게요. 십 초. 오케이. 구, 팔, 칠, 육. 좋아요. 오, 이거 좋아. 사, 삼, 이, 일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 잘하셨어요. 자, 이제 우리 마지막이요. 그렇죠. 이 상태에서 버틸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버틸 건데, 우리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좀 더 위로 올라오세요. 어, 버틸 수 있는 정도만. 요거는 무릎 안 아프신 분들은 이 땅이랑 엉덩이랑 같은 이렇게 수평이 되게끔 할, 해도 되는데, 무릎 아프신 분들은 좀 더 올라오세요. 자, 이 자세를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법. 우리 자변기 응가 많이 싸우셨잖아요. 자변기 응가. 자변기 응가 싸는 것처럼 천천히 내려가면은 이거 스쿼트 자세 나와요. 어. 자변기 응가 이제 자변기 있다 생각하고 응가 이렇게 쌀 거 아니야?
기와선이라.
어, 그러면은 어, 여, 이게 스쿼트 자세예요. 어.